여자가 싫다는데 자꾸 안 하자고 강요한 남자? 쓰레기니까 만나지 말라고 얘기했는데 거기서 공격을 많이 당했어요. 근데 공격을 많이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제 생각은 바뀌지 않습니다. 쓰레기 맞아요. <laughs> 최근에 그 영상 아시죠 여러분들? 이제 자기가 직장 상사랑 술 먹고 약간 해프닝이 있었어가지고 임신을 했다. 근데 알고 보니 여자친구가 있었다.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? 했던 영상이 있었는데 이제 그 영상에 사람들이 상당히 뿔이 많이 나 있었습니다. 살짝 보여드릴까요? 그 정도까지 사람들이 화낼 일이 아닌데 이렇게 화내는 게 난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좀 있거든요. 나 사람들이 좀 너무 과열되길래 사연자분 잘 해결했다고 후원 쏘고 갔으니까, 그리고 여친분이랑 소통됐으니까 여러분들 조금 날 서 있는 거 좀 가라앉히세요 라고 얘기를 했더니 이제 여기다가 이게 잘 해결될 수 있는 건가요? 이 두 개 아니면 특집 하란데. 그니까 어떻게든 자 해피엔딩이 될 수 없는데 뭐가 잘 해결했다는 거지. 어질어질 잘 해결했다는 의미를 모르시는 건가? 이러길래 내가 열받아갖고 한 네 줄 적었다가 내가 싸워서 뭐하나 싶어가지고 <laughs> 주어진 상황에서 본인이 할 수 있는 최선 선택을 잘했으니 잘 해결했다 하셨겠죠? 그냥 이러고 넘어갔단 말이야. <laughs> 고맙다 야. 너 누군지 몰라도 야 하고 싶은 말 네가 해줬네. 계속 싸우고 있구나 여기서. 안 봤는데 나. 아 뭐 여하튼 일단 하고 싶은 말, 영상 댓글 요즘 잘 안 지우는데 이 영상은 좀 많이 지웠습니다. 지우는 기준이 있어요. 절대 안 지우는 기준은 일단은 첨예하게 대립하는 두 집단이 싸우고 있으면은 안 지웁니다. 왜냐고? 지우면은 누구 편 들어준다고 이제 괜히 억까당해가지고 그냥 안 건드려요. 그러면 어느 타이밍에 지우냐? 나를 공격할 때. 내가 좆같을 때. <laughs> 난 요즘 유튜브 분위기가 왜 그렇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왜 유튜버가 유튜브 댓글 삭제하면 왜 뭐라는 분위기가 된 거야? 내 채널이라서 내가 족같으면 지워요. 뭐 주둥이 족같네, 노잼이네 이런 거 지웁니다. 댓글 관리해요. 근데 이제 아까 또 얘기했다시피 첨예하게 대립하는 두 집단이 있을 때는 안 지워요. 나를 공격해도. 아 그게 그 또 그러면서 나를 공격하라는 얘기는 아니고 <laughs> 가자! 그럴 때랑 이상한 여론 형성할 때, 나를 공격하는 여론 형성할 때, 뭐 예를 들어 이런 거지. 주둥이 요즘 노잼 아님? 그러면 영상 재밌게 본 사람 그거 보고 확실히 예전보다 노잼이긴 해? 이래버린단 말이야. 나 그러면 지워. <laughs> 약간 그런 거의 연장으로 이번 영상에 이런 댓글이 많았어. 뭐 예를 들어 사연이 점점 무거워지는 느낌, 뭐 이 정도는 그게 자기 의견이니까 얘기할 수 있는데 뭐 좀 다크하네? 얘기할 수 있는 건데, 아니 주둥님 요즘 왜 이렇게 어두운 것만 올리세요? 점점 보기 싫어져요. 근데 네가 썸네일 누르고 들어왔잖아. <laughs> 그러니까 내가 그런 피드백을 수용 안 하는 게 아니라 좋게 좋게 얘기해 주신 분들한테는 다 수용해갖고 요즘 이런 거 봐봐, 고민 상담 부로 줄였어 요즘. 이것도 안 뽑으려다가 한 번 더 뽑은 거예요 여러분들 좋아해가지고. 근데 이제 이 타이밍이 먹방하고 고민 상담 두 개 하고 밈 영상 올린 뒤에 이 영상이 올라왔는데 요즘 왜 이렇게 자극적인 거밖에 안 올라요? 보기 싫어요. 그럼 내 입장에서는 근래 자극적인 거 없었는데 <laughs> 한 일주일가 없었는데. 우선은 제가 여러분들의 피드백 싹 다 무시하고 있는 건 아니고요. 여러분들 뭐 채널 꼬박꼬박 보신 분은 알겠지만 부로 조금 조회수가 안 나와도 늘리고 있습니다. 다른 것들을. 저도 느껴요. 이게 너무 자극적으로 가면 이제 끝물이다. 저도 느끼기 때문에 하고 있고, 제가 느끼기에는 이 영상 이게 제목 자체는 자극적이었는데 내용이 뭐 방송 부족하면 절대 아니었어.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여러분들의 기준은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제 기준에 맞춰서 합니다. 내 기준에서 이거는 내 채널에서 부적합하진 않았어. 내용 자체가. 제목은 좀 맵긴 했어. 그건 인정해. 그리고 다른 고민 상담 영상처럼 빌런들이 와갖고 헛소리한 영상보다 영양가도 있었어. <laughs> 내 입장에서는 빌런들 와갖고 헛소리한 영상에는 아 주둥님 제발 이런 고민 같지도 않은 고민 들고 와갖고서는 헛소리하는 사람들 그만 올리시면 안 돼요? 고민 상담이잖아요. <laughs> 그래갖고 이번에 고민다운 고민이야 생각을 했거든요 저는. 이거 좀 고민거리잖아. 그랬더니 이거 올렸더니 어 제발 이런 딥한 고민 좀 올리지 마세요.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될지 모르겠어요.
그래서 이거 제 기준으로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느끼시는 거 이해해요. 이게 잘못했다는 게 아니야. 하지만 의견은 조금 아 저는 이렇게 느껴요 정도로만. 뭐 요즘 보기 싫어요. 주둥 요즘 너무 자극적이지 않음? 나만 꼴보기 싫음? 이러고 이제 약간 유도하는 거 그런 건 지우니까 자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만해! 자, 여튼 뭐 할 얘기는 그게 아니고 이 영상에서 가장 큰 문제가 됐던 게 뭐냐면은 피임 얘기. 난 이 얘기가 나올 것 같았어. 그러니까 뭐냐면 이 영상에 그런 댓글들이 많이 달린 거지. 아니 그러게 피임을 왜 안 했냐 이러고 이제 사연자 욕하는 분들도 있었고 그냥 적당히 비판하는 분들도 있었고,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좀 세게 말하신 분들이 뭐 지도 피임 안 했으니까 쌤쌤이 뭐 이런 식의 여론이 좀 있었고, 이제 거기에 또 다른 분들이 화가 나신 것 같아. 그래갖고 아니 뭐 피임이 문제냐 이러고 이제 싸우더라고. 댓글 쭉 읽어보니까 싸우는 과정에서 피임은 중요한 문제가 아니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댓글들 보고 사람들이 혹여나 약간 이십 대 초반 친구들이 피임은 중요한 문제인데 라는 생각을 할까봐 정리하고 넘어가려고 이제 가지고 왔거든요. 일단은 제가 느끼기에 이 영상은 제 기준입니다. 제 가치관이고 여러분들이 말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이제 내가 영상 올린 사람이고 내 가치관으로 봤을 때 일단은 정확히 정리하고 들어가야 될 거. 남자는 개쓰레기 새끼예요. 남자는 그냥 개 씨부랄놈이에요. 그냥 그냥 호랑말코 자식이에요. 여기서 남자는 개자식입니다. 이거는 이제 변치 않는 전제로 깔고 들어가는 거고, 그 다음에 피임 얘기로 들어갔을 때 저는 사실 이거 고민 상담할 때 얘기를 하려고 그랬어요. 근데 그 뒤엔 얘기들 뭐 사실 여자친구가 있었고 어떻게 얘기되고 이런 얘기하면서 울고 있는데 거기다 대고 근데 네 책임도 있어 라고 얘기하는 건 너무 사회성 떨어지는 행동이잖아. <laughs> 그래서 어차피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었으니까 그냥 그래 어 일단 잘 해결해보자 했던 거고, 저는 이제 피임은 상황이 어떻게 됐든 내 몸을 지키기 위한 장치이고 그 다음에 또 내 몸에 대한 어느 정도의 책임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이제 이거를 안 중요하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갖고 이 영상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나는 이거는 좀 댓글에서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지적이었다고 생각은 해. 그러니까 약간 그런 분들도 있었어요. 피임한다고 백 퍼센트 피임되는 게 아닌데 이게 왜 중요하냐 라고 하는데, 아니지. 백 퍼센트건 구십팔 퍼센트건 그래도 피임은 중요하지. 그러면은 지금 뭐 사연자가 잘못했다는 건가요? 또 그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여기 싸움이 난 가장 큰 이유는 이거야. 너도 피해 맞이기 때문에 피해자는 아니야 라는 댓글들이 꽤나 많았어. 그러니까 사람들이 열받은 거야. 피해자 맞아요. 피해자예요. 사연자가 임신을 안 했어도 피해자야. 사연자가 그냥 뭐 임신을 안 하고서는 키스만 했어. 근데 알고 보니까 이 남자가 여자친구가 있었네? 피해자잖아요. 그죠? 임신이란 걸 전제해서 빼도. 그래서 저는 이거 좀 다른 부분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는 아이가 왜 생겼냐에 초점을 두면은 둘 다 어느 정도의 책임과 잘못이 있지. 왜냐면은 계획하지 않은 아이였으니까. 근데 요거를 치정극으로 봤을 때 요거는 남자가 씹새끼죠. 두 부분 나눠서 봐야 될 것 같은데 초점에 따라서 다른 말이 나오니까 그것 때문에 싸움이 난 것 같아요. 유튜브 영상에서는. 일단 똑 까놓고 얘기할게요. 뒤에 뭐 남자가 뭐 구라쳐갖고 여자친구가 뭐 원래 있었는데 이런 얘기 빼놓고 저 직장 상사랑 사고 쳐갖고서는 임신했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라고 했지? 그러면 나는 피임했어요? 안 했어요. 어, 네 잘못이지 꺼져 했을 거예요 저는. <laughs> 그게 고민이라 그랬으면 여러분들께 약간 주둥식 비유를 해보자면은 약간 저 그런 느낌 생각하거든요. 피임이라는 거는 안전벨트라고 생각을 해요. 여러분들 영상 보면 수만 가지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. 안전벨트를 왜 안 했을까? 라는 생각도 분명 들었을 거고, 애초에 안전벨트가 뭐고 왜 제대로 알지도 못하는 병신같은 새끼를 옆자리 조수석에 왜 태웠을까? 라는 생각도 들겠지만은 사건 자체는 운전을 하고 있었고 옆에 조수석에 앉은 놈이 자기 안전벨트 안 맨대. 아, 나 안전벨트 안 매. 아, 안 매도 돼 이런 거. 야, 너도 매지 마. 안 매도 돼. 사고 안 나. 라고 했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야 되는 게 안전벨트다. 왜냐면 내 몸은 내가 지켜야 되니까. 그러면 그 뒤에 옆에 조수석에 탄 놈이 갑자기 안전벨트 매지 말라 하더니 운전하고 있는데 갑자기 핸들이 꺾어. 사고가 쾅 났어. 그럼 이제 안전벨트 안 맨 운전자 잘못인가요 그거는? 아니죠. 안전벨트를 맸든 안 맸든 핸들 돌린 새끼가 잘못한 거지 그거는. 그래서 좀 다른 문제로 봐줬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댓글에 피임은 중요한 문제가 아니다는 전체적인 맥락을 봤을 때는 아니지만은 아이가 생겼고 안 생겼고에서 문제에서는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계획이 없다면은 제발 좀 하세요. 제발 좀. 피임해야 한단 말 했을 때 막 공격하는 사람들이 좀 있더라고요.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것 때문에 공격을 좀 많이 당했습니다. 예전에도 여자가 싫다는데 자꾸 피임 안 하자고 강요한 남자 병신 쓰레기니까 만나지 말라고 얘기했는데 거기서 공격을 많이 당했어요. 근데 공격을 많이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제 생각은 바뀌지 않습니다. 병신 쓰레기 맞아요. <laughs> 제발 거르세요. 아, 뭐 남자가 하지 말자고 쫄랐어요. 병신이에요. 근데 그래서 저도 안 했어요. 그러면 너도 어느 정도의 비판을 받을 수 있다 까지가 저의 의견. 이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. 물론 또 공격을 당하겠죠. <laughs>